겨울철 시설하우스, 새는 열 잡으러 왔소이다. 계속되는 겨울 한파로 시설하우스 농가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하우스 내 난방 때문인데요. 고민 해결을 위해 열화상 카메라를 들고 출동했습니다.
열 손실 측정 장비를 이용해서 외부에서 그 가온이 되고 있는 시설 하우스를 측정하게 되면 여기 열화상 카메라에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기운이 보이는 것이 보입니다. 그럴 때 어, 저쪽에서 난방되고 있는 따뜻한 공기가 외부로 유출되고 있구나를 확인해서 시설을 진단하게 됩니다.
열 손실 점검 장비인 열화상, 실물화상 카메라를 안팎으로 설치하고 하우스 내부를 완전 차단한 후 취약 부분을 진단하는데요. 농가의 난방비 걱정도 덜겠죠?
겨울철에 이렇게 난방을 해, 이용해서 재배를 하시는 가온 시설 농가에서는 난방비가 경영비에 상당한 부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열손실 측정 장비를 이용해서 열손실을 측정하는 부위를 진단을 하게 돼서 그것을 보완하게 된다면 농가 경영비의 약 삼십 퍼센트가량을 줄일 수가 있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.
온도가 높을수록 화면에 붉은색으로 나타나는데요. 열 손실 부위를 현장에서 신속하게 찾을 수 있어 좋습니다.
온도로 그냥 딱 단순하게 보이는 게 아니고 보면은 화면상으로 파란색이 보이니까 여기에 찬 공기가 들어온다라고 인식을 하는 개념이고요.
네.
요거는 온도는 따르, 온도를 직접적으로 체감하기에는 조금 약합니다.
열화상 장비는 온도에 따라 다른 색으로 표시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
글쎄 눈으로 봤을 때는 어, 어디로 난방이 빠져나가는지 에너지가 빠져나가는지 잘 몰랐는데 이렇게 열 감지 그 카메라로 보니까 열이 빠져, 빠져나가는 부분이 선명하게 보이고 또 어떻게 하면 열, 손, 열 손실을 줄이게 될까 그런 게 한눈에 보이니까요. 보온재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 게 이제 예, 윤곽이 드러나서 참 좋습니다.
충북농기원의 지원 활동은 겨우내 계속될 예정인데요. 시설하우스의 새는 열을 든든하게 막아줄 것입니다.
충북 도내에 있는 시설 하우스 재배단지를 대상으로 지원을 할, 해드릴 계획인데요. 계획은 이월 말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. 그 시설 하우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, 어, 가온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께서 원하시면 저희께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. 신청은 충북농업기술원 기술보급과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신청을 하시고 나서는 저하고 상담을 하고 상담을 한 후에 일정을 잡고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
추운 겨울, 줄줄 새는 시설하우스의 열. 난방비 걱정은 덜고 농가 소득을 높여줄 열화상 카메라와 함께 충북농업기술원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.